할머니 한 분이 저한테 찾아오셔서 100억을 기증하셨어요. 교구청에 와서 주교님한테 하셨어요. 그냥 잠비아에 농업대학 세워달라고. 이 할머니가 이 기증하게 된 게 아주 드라마보다도 더 드라마틱해요. 이 할머니가 강도 4명한테 납치를 당했대. 할머니 차에 이 할머니를 꽁꽁 묶어서 여행용 가방에 넣어서 차 트렁크에 넣은 거예요. 그리고 할머니 지갑에서 카드를 다 뺏어갖고 은행마다 다니면서 돈을 빼기 시작한 거예요. 이틀을 할머니를 끌고 다닌 거예요. 이 할머니는 나는 죽었다 이렇게 생각했대. 근데 이 강도들한테는 뭐가 가장 궁금하냐면 경찰들이 쫓고 있는지, 집에서 신고를 했는지. 그 라디오를 틀었는데 AM도 고장나고 FM도 고장난 거예요. 유일하게 CD 플레이어만 고장이 안 난 거예요. 근데 그 CD를 딱 틀었는데 내 강의 화가 나십니까가 들어있었던 거예요. 내 강의를 딱 듣는 순간 이 강도들이 계속 듣더래요. 내 강의는 나도 졸릴 때 내가 듣거든요. 운전하면서 너무 신기한 게 내가 한 강의인데도 내가 듣는데 내가 막 웃겨. 여러분들처럼 내가 막 웃어요. 그러니까 그 강도들도 계속 웃더래요. 근데 이제 이틀이 지나고 나서 트렁크 속으로 들리더래요. 죽이자, 죽이지 말자. 그런데 두목이 트렁크에 있는 할머니를 꺼내더니, 할머니, 우리가 이 CD를 듣다 보니까 할머니 죽일 생각이 없어졌다. 할머니 풀어줄 테니까 신고만 하지 말라고. 그래서 할머니가 풀려난 거예요. 저는 그 할머니가 나한테 100억을 기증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CD를 듣고 4명이 살인을 저지르지 않은 것에 대해서 훨씬 더 감사해요, 저는.